하늘을 향해 정성을 다할 뿐. 빈궁과 영달은 오직 하늘에 달렸으니 모든 일은 모름지기 자연에 맡겨두라. 부귀함은 때가 있어 홀로 차지하기 어려우며 공명이란 임자가 없이 번갈아가며 전해지는 것이다. 이순신은 한번 정한 신념을 지킨다. 내 비록 남솔이라는 허물을 쓰고 파직이 될지언정 의지할 곳 없는 어린 조카들을 어찌 버릴 수 있겠는가. 자신이 마땅히 부양해야 할 식솔이라는 판단이 서자 그대로 행동했던 것이다. 이순신은 일단 한번 마음을 정하면 그 길로 나갈 뿐 그 결정이 자신의 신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남들은 어떻게 볼지 미리 앞질러 걱정하는 법이 없었다. 전라 자수사로 부임 후 일 년 이 개월 동안 철저한 전쟁 대비, 외적의 침입을 정확하게 예측했고 군사로 훈련하고 방어기지를 보완했다. 인근 지리적 요충지를 관찰하고 점검하였다. 왜군의 정보를 상세히 수집하고 파악했다. 스스로도 백발백중의 명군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군사들에게 활 쏘는 연습을 열심히 하도록 했다. 필승 신념의 정신무장으로 애국심을 고취했다. 소통의 달인으로 군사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다. 유비무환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의 서막. 거북선. 왜적은 조총을 사용했다. 유효 사거리는 활의 두 배, 속도와 파괴력도 훨씬 빠르고 강했다. 조총을 이길 새로운 무기가 필요했다. 거북선이 발명됨으로써 포로 무장한 거북선을 이용해 조총의 위력을 반감시켜버렸다. 전쟁 발발 하루 전날 거북선의 실전 훈련을 마쳤다. 하늘이 도왔다. 난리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오직 사람이 부르는 것이다. 임진왜란, 근대 국가 형태를 갖게 된 왜가 남의 나라를 침략하여 자국의 경제적 이익 확대를 꾀하려고 침략 전쟁을 일으켰다. 조선 백성들의 생명과 재산의 손실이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참혹한 전쟁이었다. 명을 치기 위한 길을 빌리려 한다는 명분을 내걸고 조선을 침략했다. 조선 지배층은 중국에 대한 사대 행위에 앞을 다투고 당파싸움과 사리사욕을 채우느라 코앞까지 닥친 국가의 위기를 대비하지 않았다. 왕은 한양을 떠나 명나라를 향해 도망갔다. 비겁한 해군 장수는 배를 불태우고 바다를 버렸다. 조선의 무방비 속에 칠 년간의 전쟁에서 백성들은 참혹하게 살육당했다.
신은 이미 준비를 마쳤나이다. 원컨대 한번 죽음으로써 기약하고 즉시 범의 소굴을 바로 두들겨 요망한 기운을 쓸어버리고 나라의 부끄러움을 만분의 일이나마 씻으려 하옵거니와 성공하고 실패, 날쌔고 둔한 것에 대해서는 신이 미리 헤아릴 바가 아닙니다. 전라 좌수사 이순신은 불타는 구국의 지성과 필승의 신념을 갖고 오로지 충의만을 앞세워 영남 바다를 헤쳐나갔다. 오직 나라를 살리고 백성을 구해야 한다는 구국 재민의 일념이었다. 승리를 위한 전략과 전술. 함부로 움직이지 말고 산처럼 묵직하고 침착하라. 이순신의 지휘에 따라 조선 함대는 질서정연하면서도 기세 좋게 옥포만 안에 적진을 향해 돌진에 들어갔다. 조선 군사들은 하나 되어 죽을 힘을 다해 총통화기를 폭풍 우레와 같이 퍼부으며 승리의 기세를 높여 옥포 해전에서 첫 승리를 이루었다. 배들을 다시 정비해 두었다가 급보를 듣는 즉시 출전하되 처음과 끝을 한결같이 하도록 하라. 당포 승첩, 연전연승의 결과 선조에게 큰 기쁨이 되었고 도주했던 지방 수령들이 제자리로 돌아오기 시작했다. 흩어졌던 관군들도 하나둘 모여들고 곳곳에서 의병이 일어나 외적과 싸우기 시작했다. 나라가 차츰 기운을 되찾고 전세를 갖춰가는데 적잖은 희망을 불어넣어준 소중한 승전이었다.
어쩌면 다가올 우리의 싸움이 이 전쟁의 운명을 결정지을지도 모르겠네. 지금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セチュアンの毛利を回戦。
쇼가 전군 출정하라.
전군! 출정하라! 출정하라!
지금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출정하라! 출정하라!